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의 게임 바로, 어쌔싱 크리트 오디세이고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찾아 봅시다. 지금 해야 되는 캐스트가, 이렇게 여러 개가 있는데, 가장 가까운 거 먼저 할게요. 파쿠로해서 한번 가 봅시다. 일단은 가기 전에 주변에 저동기화 같은 거좀 찍어 봐야겠죠? 올라가, 올라가. 오케이 올라가, 시고

I've seen too many people die already. Please come away from here. Aspasia, what brings you here? Alexios, read the room, my dear. I'm interrupting. Please continue your discussion. It sounds fascinating. I've just come to tell your mother that the cult's elite forces are after her and that this place is too open. 그리고 제가 다 저는 칼럿고그다음에증거까지 않을 오입는거네요 오케이, okay, 다녀오겠습니다. 이제 아, 우리가 가야 될 곳이 어디냐, 여기? 300? 300 정도면 좀 멀긴 한데, 안 하는 것보단 낫겠지. 가자! 아, 주변에 용병. 어디 있지? 는 말 이다. 오케이, 오케이, 컴온. 자 여기 요새 요새 가 하나 있네. 어? 없애고, 없애고, 교단 은, 단 서가 있 잖아. 하고 아우, 꽤 센데 아, 어야좀 하네. 잘 가시고 택해 주고 우대 석판이 어디 있는지 찾아 봐야겠다. 요건 거 같은데 맞지? 됐다.

분명 여기 있다 뜨거든? 여기 주변에 있는 것 같아요 보니까 가자! 자산의 손소 되겠네요 동굴이 이렇 입구가 아래쪽에 있는건가? 일단은 여기서 동기화 한 다음에 가는게 좋겠죠? 자 가봅시다 여기로 뛰고 싶긴 하지만, 여기 해야지. 어차피 낙대 안 있거든요. 그냥 계속 내려가도 됩니다. 자, 이렇게 내려와 줬면은저 깊구가 마침 있네. 아, 이카로스 못 쓰네. 암살, 암살, 그리고 지금이니. 챙겨내주고 한번더컷안 되죠 자 여기에 환자 같은 게 있네요 일단 여기 위에서 뭐가 있기는. 아요 여기 나가는 데인데? 광물? 야 보석도 주네. 자 암살자들을 찾아 봅시다. 근데 여기 주변에 있을 것 같거든. 죽어라. 돈이라고? 파로스의 어, 여기있다요 뒤에 있는가? 빼먹지 말고. 와, 뭐야, 활. 엄청 센거 줬는데? 이슬. 암살자 피해증가 야, 이게 훨씬 좋다. 일반 화살이 독화살로 바뀌는데, 잠깐만. 써보자. 야, 야, 꿀이네. 인첸트가 꿀이야, 인첸트가. 일단, 파밍해야지. 좋은 게 맞는데, 굳이 안 먹을 필요가 없거든. 자, 일단 빠르게 도망가 봅시다. 못 올라가. 이렇게 올라가고. 음. 내려가, 내려가. 아까 여기 갔는데, 여기가 나가는 곳인가? 여기도? 오 나갈 수 있는 데가 있구만. 나가 보자고. 아 여기 왜 올라가? 자산의 동굴 나왔다. 에 뭐야 여기는? 알로에 스 요새라는 곳이네요. 아 나왔는데 바로 요새면 좀 그런디? 그러면 여기 있네. 여기를 일단 이동할게요. 아 여기 있구나 얘는. 아, 오케이 오케이 확인 완료. 자 돌아갑시다 일단. 자. 가봅시다. <놀람> 자, 돌아왔습니다. Well, I could hardly ask for clearer proof. This will settle some scores. Take this to the merchants guild. Tell them it's the proof I promised. And tell them they can keep the coins. Of course. There was also this. I assume it's ah, the orders. I recognize this. It's an old dialect. 오 교돈만의 뭔가 대화하는 수단이 있나봐도 스파르타인이 지다고음 how can you say that after all sparta has done to you they tore apart our family they welcomed the cult with open arms why do you keep saying they i am still spartan and so are you i have responsibilities here paros needs to be stopped but then yes i will go back 교단원의 단서. 어디보자. 누굴까? 어, 찾을 수 있다. 넌 누구야? 자. 일단은, 여기 가서. 먼저 없앱시다. 할수 있는 거 먼저 해놓는 게 좋겠죠. 오오 실수할 뻔 지금 교단이 저기 있다고 뜨네요. 어, 뭐야? 저기는 초보인데... 아예아예, 얘 말고... 예를 들어지 아, 저기가 지도자의 집이구나. 어, 아, 잠깐만, 근데 그냥 문다. 아, 누구야? 다행이다 오 죽을 뻔했네 어? 여기 있다 떴는데? 어 뭐지 이땅 아래 있다 떴는데 주변에 입구 같은 게 있나? 어 있다 있다 아레스의 동걸1 4 0 m 언제 쪽에 있는 동굴인가? 그러면 아래에 있다 뜨네 켜켜켜켜켜켜켜켜다켜켜 내려가, 내려가. 에이, 설마 여기까지 쫓아오겠어? 용병이 아무리 잘한다고 해서 여기까지는 못 따라오겠지. 고대망의 뚜. 더 내려와야 돼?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오 죽는다. 아, 여기 있구나. 아, 여기를 여기에 갈 생각을 안해 봤니? 위에 있어 위에 있어. 아니 아니. 내려와. 자 올라가고. I s 죽어. 죽어라도도 넌 스킬 안 쓰고도 이겨 피하고 둘셋넷 피하고 하나 튕겨내고 셋잘 가라 죽어 끝났구만 뭘 하고 있는 거야? 이소 사람 가지고 그래도 뭐 해결했으니까 된 거겠지. 야, 밝다. 엄청 밝네! 자, 교단원이 제 제가 힌트를 받았는데, 음... 아, 얘 있다. 아, 얘는 아직 안 되고, 얘도 아직 안 되고... 음. 아, 맞다. 얘는 놓쳤죠. 그러면은 지금 가능한 교단원은 없네요? 를 강탈하세요. 아 파로스 여기 털라는 얘기 같은데? 주변에 그 요새 같은 게 있는데 요새가 없고 다른 캐스트 먼저 해봅시다. 이게 낫겠지 일단 저기로 가야 되니까 함선으로 이동할 수 있는 게 없나? 나 지금 어디 있어? 안전한 곳에 있는데 왜안 되냐? 어 이렇게 하면 되겠다 가봅시다. 자 일단 오늘은 이렇게 어색생크리드 어디 있어 해봤고요. 시민교수던 구독과 좋아요 알림 버튼 눌러주세요. 그러면 안녕, 바이바이.